이십일 세기 가장 주목받는 차세대 산업 관광. 국가 발전의 원동력이자 삶의 질을 향상시킬 마르지 않는 에너지. 실무와 지식을 겸비한 관광 분야 엘리트 양성의 요람. My betting point, my best choice. 강원관광대학. 관광 한국을 여는 대학, 강원관광대학. 세계는 오늘도 변화와 발전을 거듭하고 있습니다. 급변하는 시대 속에서 주체적으로 변화에 대응할 수 있는 유능한 관광 전문가 양성을 목표로 한 강원관광대학. 강원관광대학은 천혜의 환경과 수려한 자연경관으로 잘 알려진 강원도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관광산업의 메카로 유명한 세계적 레저 스포츠 도시 태백, 그 심장부에 강원관광대학이 뛰고 있습니다. 천구백구십오 년 개교하여 천구백구십팔 년 관광특성화대학으로 지정된 강원관광대학. 최상의 취업률을 자랑하며 관광특성화 중심대학이라는 브랜드 가치를 높이고 있습니다. 또한 강원랜드, 강원남부와 같은 우수 기업체들과의 산학협력을 통해 실무 중심의 다양한 학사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매년 발전을 거듭하며 꿈을 현실로 이뤄내는 관광 엘리트 양성소 강원관광대학. 강원관광대학은 참된 인간, 참된 전문 기술인, 참된 실천 봉사인을 길러낸다는 목표로 믿음, 소망, 사랑의 기독교 정신에 입각한 전문 기술 교육을 실천하고 있습니다. 유능한 전문인으로서의 면모뿐만 아니라 인성을 갖춘 봉사인으로서 국가와 사회에 기여하는 진정한 이십일 세기형 글로벌 관광 리더를 키워내고 있습니다. 특성화 일 번지 강원관광대학. 강원관광대학은 대한민국에서 가장 아름다운 자연환경을 바탕으로 최신식 대학시설과의 조화를 통해 쾌적한 교육환경과 면학 분위기를 조성하고 있습니다. 관광특성화 대학인 강원관광대학은 우수한 교수진, 첨단 실습 실험실 기자재를 이용해 체계적인 교육 시스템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또한 산학협력 체계를 통해 재학생 실습 교육 및 취업 관련 협력을 이뤄나가고 있습니다. 이는 지식정보와 실무 경험을 겸비한 전문가로 도약하는 지름길이 될 것입니다.
정보 특성화 대학으로 거듭나기 위해 교내 인프라를 구축하고 외국 대학과 네트워크를 강화하여 교수 및 학생들의 상호 교류를 강화하고 있습니다. 또한 글로벌 시대를 리드해 나가기 위해 졸업 시 해당 학과에 적합한 자격증 취득 및 일 인 일 외국어를 능숙하게 다루도록 지도하고 있습니다. 미래를 준비하는 미래특성화대학 강원관광대학은 대학 내 창업보유센터를 개관하여 교수와 학생들의 협력을 통한 창업 기반을 확대하고 있습니다. 또한 지역 성장의 기반을 닦아 지역과 세계를 품에 안는 글로벌 관광 리더를 꿈꾸고 있습니다. 실력은 누구나 지닐 수 있지만 인성은 아무나 지닐 수 없습니다. 젊음, 지성, 열정, 패기로 가득한 자유로운 캠퍼스 속에서 다양한 동아리 활동과 선후배 간 멘토링을 통해 얻은 다면적 사고를 통해 진심에서 우러나오는 서비스를 실천하도록 합니다. 체계적인 교육 환경과 철저한 준비로 관광대학의 위상을 널리 떨치는 특성화 일 번지 강원관광대학. 강원관광대학 학과 소개. 강원관광대학은 서비스업의 메카로서 총 여덟 개 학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호텔리어, 카지노 딜러, 축제 플래너 등 실무 능력을 갖춘 전문인을 양성하는 관광 레저 산업의 산실 카지노 관광계열. 과학적인 조리로 맛, 디자인, 영양이 어우러진 세계적인 식문화 관련 분야 전문인을 꿈꾼다. 관광 호텔 조리 계열. 급변하는 정보사회에서도 산업 현장을 능동적으로 이끌어갈 전문 직업인 탄생. 관광정보처리과. 고객 감동, 고객 만족의 품질 경영 시스템을 추진할 수 있는 유능하고 실력 있는 중견 관리자를 배출하는 관광 품질 경영과. 각 학과의 특색에 맞는 산학협력체 교육을 통해 관광산업 각 분야에 적합한 인력을 탄생시키고 있습니다. 강원도 지역의 신스포츠 문화를 이끌고 나아가 대한민국 레저 스포츠 문화를 창조하고 이끌어갈 지도자 육성 프로젝트, 그 중심에 있는 레저 스포츠과. 입학과 동시에 보장된 미래, 철저한 이론 교육을 통해 탄생하는 특수 분야 전문가 양성학과. 지와 덕을 겸비한 건강관리자 양성소, 국민의 건강과 복지를 책임지는 간호과. 국내 최초 신설된 학과로서의 자부심, 전문적 지식과 실무를 꿈꾸는 유능한 예비 부사관들의 탁월한 선택, 부사관과.
유아교육의 전문요원과 사회복지 전문지식인 양성을 통해 사회봉사의 소중함을 일깨운다. 대한민국을 감동시키는 영유아 보육복지과. 이제 국내 어디를 가든 국제 경쟁력을 갖춘 관광 전문인 강원관광대학인을 만날 수 있을 것입니다.
여덟 개 학과로 이루어져 있는 강원관광대학은 젊은 대학입니다. 특히 카지노 관광계열학과는 이십일 세기가 요구하고 있는 지방화 시대, 세계화 시대에 발맞추어서 맞춤 교육을 실시, 높은 취업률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나머지 학과 또한 산관학 협력 체제를 유지, 미래지향적 인재를 양성하는 열정 있는 대학입니다.
관광 전문 분야의 특성화 일 번지, 인성교육을 통해 고품격 서비스 창출, 산학협력과 국내외 대학 연계, 대한민국에 꼭 필요한 인재로 키워내는 강원관광대학. 꿈이 있습니까? 그럼 지금 도전하십시오. 마이 배팅 포인트. 내가 선택한 에이스, 강원관광대학.